잡았어! 잡았어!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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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아, 좀 쫄았어.
네, 오동환 1번님,
네.
총 왜 이렇게 못 쏴요?
못 쳐요?
네.
아, 저 잘 못해요.
빠른 인정 좋아요?
잘하시는 분이 죽었네? 나보다 먼저? 못하나 보다. 어떻게 된 거죠?
아, 왜 죽었지?
어떻게 잘하시는 분이 왜 나보다 먼저 죽었을까? 못하나 보다.
제가 못해서 죽었나 봐요.
아, 뭐야, 왜? 아, 뭐야!
못하니까 죽네요.
아니, 왜 팀킬이야?
잘 가요.
아, 나 어이가 없네. 아, 왜 팀킬 하는 거야?
그냥요.
자기 살려줬는데.
굳이 살려달라는 말은 안 했는데. 잘 가.